젊게 사시고 요즘은 시대가 백 세 시대입니다. 옛날에는 한 육십, 오십 환갑잔치 하잖아요. 요즘은 하도 젊은 분들이 많이 사셔갖고 환갑잔치를 거의 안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이 많이 일이 없어. 옛날에는 동네마다 육, 환, 환갑 많이 하는데 요즘 환갑을 안 해요. 칠순 그때 돼야 잔치 조금 하지. 그래갖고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이 거지가 여러분들께 젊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시고 하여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백오십 살까지 아프지 말고, 예, 백 살은 너무 빨라 아버지. 백오십 살까지 아프지 말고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잘 사시라고, 예, 오승근 노래 한 곡 보내드릴게요. 청춘아 어디 갔니? 하여튼 젊게 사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노래 갑니다. 출발합니다. 자, 자 디스크로 주시고요. 자, 박수 치면서 앉으세요. 자, 마이크 음악 좀 올리고요. 음악. 하이, 좋다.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하루가 너무 짧구나. 온 세상이 아름답구나. 하늘엔 구름도 가고 내 청춘아 어디로 가니. 소리 없이 흘러가는 세월이더만 그것이 인생이더라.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아이고 세상에. 아니 어, 엄마들은 어디서 왔어 이렇게? 야, 거지 보려고 떼거지로 왔네. 일로 앉아. 일로 앉아 앉아. 편하게 앉아. 아, 쫓기지 말고 앉아 앉아. 도망가지 말고. <laughs> 차 조심하고 차 조심하고. 아? 에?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하루가 너무 짧구나. 온 세상이 아름답구나. 하늘에 구름도 가고 내 어디로 갔니? 얼씨구. 소리 없이 흘러가는 세월이건만 그것이 인생이더라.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 한 번 더 할게요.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에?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건강하세요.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잘했나? 몰라. 아, 잘 못하는 거 자꾸 사람들이 가는 거 보니까 내가 못했나 봐. 아이고 우리 아들 딸내미 안녕? 너 잠 안 자냐? 네가 뭘 알간지 쳐다보냐? 애들이 오면 내가 근무를 못하거든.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편하게 보시면 오빠 잘했어요? 오늘은 그래도 예, 잘했어 언니? 아 고마워 고마워. 아유 그나저나 사람이 자꾸 빠지네. 아유 하기 싫어 죽겠네. 동네가 희한한 동네. 딴 데 노래 부르면 오는데 여기는 하나 나가면 하나 들어오면 세 명 토끼네. 에? 언니 뭐예요? 아, 뭐라고? 하면 온다고? 하면 온다고? 한 새벽 두 시에 올까나? 나 아침, 아침 열 시부터 연병했는데 사람 하나도 안 오더라고. 옛날에 안, 경기가, 남의 경기가 별로 안 좋은가 봐. 그치? 사람이 돈벌이가 안 되면 요즘 별로 웃을 일이 없잖아. 원래 그래. 나도 돈을 벌어서 알아. 돈벌이가 안 되면 사람이 인상이 원래 굳어져. 원래 인상이 없어. 그래도 어쩔 것입니까? 예, 돈은 돈이고, 뭐 노는 건 노는 거지. 아, 몸이 안 아파 놀러 다니고 그런 거지. 사람이 웃음을 잃어버리면요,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예? 오빠 뭐? 남진이? 남진이 어디 있어? 아, 삼식이? 삼식이는 좀 이따 사람 많이 모으면 내가 할게. 그리고 오빠 내가 하고 있는 삼식이 나오라고 하면 좋겠냐? 아유, 하여튼 영감태가 주책이야. 하여튼, 하여튼, 하여튼 주책이야. 아이고. 오빠 집에서 오빠랑 언니랑 하고 있는데 자기 마누라 오빠 박씨가 여보 하고 있냐 이러면 좋겠냐? 음, 뭐, 아이고, 하여튼 키 큰 놈들은 신고야. <laughs> 아, 오빠 내가 나오면 내가 잘했다고 해. 아이고, 그나저나 아이고 언니가 데리고 있으려면 피곤하겠다. 아이고. 원래 남자가 피곤해 원래. <laughs> 자, 원래 원래 있잖아. 원래 아 나도 지금 하기 싫어 죽겠어. 니들이 안 가니까 내가 하는 거지. 아 누가 엄마 같으면 하겠어 이거? 진짜 사람 할 땐 좋아도 사람 할 땐 진짜 하기 싫어. 나 원래 하기 싫어. 그래 그래 고마워요. 아이고, 우리 딸인가 봐. 엄마 딸이야? 며느리야. 야, 아따 참. 뭐, 아들이 장가를 잘 갔네. 며느리가 얼굴이 후원해갖고 아들이 일찍 까졌나 봐. 며느리가 나이가 얼마 모이는데. <laughs> 그치? 하여튼 요즘은요, 요즘에는 우리 시어머니도 며느리한테 잘해야 됩니다. 옛날에 난 들려갖고. 예. 에? 오빠 뭐? 어.
아, 그래? 나 안 물어봤는데 나한테 말하고 있네. 아우, 나는 술 먹은 사람 싫어. 아, 왜냐면 술 먹은 사람 너무 피곤해. 아우, 달라붙어가지고. 어떻게 나는 걸려도 꼭 정상인은 안 걸리고 술 먹은 사람, 고장난 사람, 이런 사람이 좋아하더라고. 팔자가 그래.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좋아하는 게 얼마나 고마워요. 제가 뭐자고 이렇게 사랑해줘, 좋아하는 게 얼마나 좋아. 그래서 자, 노래 한 곡 더 할게. 어떤 노래 부를까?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에? 어떤 노래 빠른 거 할까요? 그러면 저 둥지 할까? 둥지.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저 둥지를 할까? 땡벌을 할까? 노래가 되게 둥지가 좋아. 둥지는 막 질르는 거, 땡벌은 막 들어가는 거. 난 이제 지쳤단게 땡벌, 세우다가 뒤졌단게 땡벌 이거고, 둥지는 막 찌르는 거. 뚜두두두두두 하는 뭘로 할까요? 둥지를 해라 박수. 아, 오천 명. 땡벌을 해라 박수. 하나도 없네. 어? 가지마. 언니 여기서 가지마 그러면 요것도 다 토끼네. 다 너무 처져 갖고 안 돼. 예, 그러면 저 둥지 합시다. 둥지. 예, 둥지 엄마 둥지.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예, 오빠, 예, 지나가시면 돼요. 예, 어른은 공경하자 이런 캠페인입니다. 지나가시는 거 어른은 공경하자는 그런 캠페인이에요. 자, 그래서 둥지 한번 해볼게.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역시 노래는 신나는 게 좋아. 따다다닥 하는 거. 자, 예, 원래 저는 이런 말 안 합니다. 저는 원래 참 수준이 있는 거지인데 자꾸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 가슴이 아픕니다. 이런 말 하는 게 내 가슴이 아픕니다. 사람이 좀, 좀 수준면 요즘 엿장식 갔더라도요, 예, 수준 높은 걸 해야지 너무 난하게 하면 안 됩니다. 제발 나한테 그렇게 이상하게 자꾸 몰고 하지 마세요. 수준 높은 각설이. 자, 자, 그래서 둥지 갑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즐겁게 놀다 가세요. 자, let's go. 어이, 하이, 어이, 하이, 어이, 어이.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게 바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아싸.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인가 꿈인가 사실인가 아닌가 헷갈리고 서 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어서 오세요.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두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들어. 아싸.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앞으로 하고 옆으로 하고 뒤로 하고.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차렷 경례. 아이.